일본 요괴 이야기 구 편. 오늘은 일본 신화와 설화 속에 등장하는 오니들에 대해서 알아보자. 팔 편에서의 이야기와 같이 오니들은 대부분 악귀의 형태로 이야기되지만 어떤 지역에서는 인간을 도와주는 선한 모습으로도 이야기되거나 신의 모습으로도 등장하는 등 다양한 모습으로 이야기되기 때문에 특정한 이미지로 단언하기는 힘들다. 하지만 오니들이 가진 공통적인 특징은 무서운 기운과 강력함, 초인적인 이미지를 가지고 있다는 점이다. 그렇다면 오늘은 일본의 신화와 전설 속에 등장하는 오니 형태를 가진 여러 요괴에 대해 알아보도록 하자. 첫 번째 요괴는 슈텐도지. 슈텐도지는 현재 교토 지역에 위치한 오오에산에 살았으며 오오에산의 어느 동굴 속을 호화롭게 꾸미고 주변을 요새로 만들어 수많은 오니들과 귀신들을 부하로 부리는 대악귀였다고 전해진다. 슈텐도지는 술과 인간의 인육을 좋아했다고 하며 일본에서는 삼 대 악귀 중의 하나로도 유명한 요괴로 알려져 있다. 슈텐도지의 탄생설화나 기록은 굉장히 다양한데 그중 가장 정설로 받아지는 이야기는 바로 이 이야기다. 일본 서기에서 등장하는 전설의 대악사 야마타노 오로치가 바다의 신 스사노오미코토와의 싸움에서 패배한 후 현재 산인지방에 있었던 고대국가 이즈모국에서 지금의 시가현에 위치한 오미국으로 도망쳤는데 이때 오미국의 공주와 야마타노 오로치 사이에서 낳은 아이가 슈텐도지라는 이야기이다. 그는 원래 평범한 인간이었다고 하는데 오니가 된 이유에 대해서 또한 여러가지 이야기들이 있다. 슈텐도지는 현재 니가타현 츠바메시에 위치한 코쿠조지라는 절에 들어가 절에서 잡일을 하는 어린아이 지고가 되었다고 한다. 시간이 흘러 슈텐도지의 나이가 십삼 세쯤 되자 외모가 매우 수려한 미소년이 되었는데 당시 여자들로부터 많은 사랑을 받았지만 모두 거절했다고 한다. 그에게 구애한 많은 여자들은 사랑을 받아주지 않는 슈텐도지 때문에 상사병에 걸려 많은 여자들이 스스로 목숨을 끊었다고 하며 그 중에서는 죽기 전 원한을 가지고 편지를 적어 슈텐도지에게 보낸 것들도 있다고 하는데 관심이 없던 그는 편지들을 확인하지 않고 불태워 없애다가 원한이 담겨있던 편지들을 태울 때 나오는 연기를 쐬는 바람에 원한과 저주로 인해 오니가 되었다는 이야기가 전해져 내려온다. 또 다른 이야기에서는 현재 시가현에 위치하며 일본 불교 천태종의 총본산인 엔라쿠지가 있는 히에이산에서 지고로서 수행을 하던 중 불가에서 금지하고 있는 음주를 배우게 되었는데 술독을 잡으면 술에 빠져 문제를 일으키며 항상 사고가 끊이지 않았다고 하며 주위 사람 모두로부터 미움을 받았다고 한다.
그러던 어느 날 신에게 감사를 드리는 일종의 제사 의식과 같은 마츠리 때 귀신 가면을 쓰게 되었는데, 이때 가면에 붙은 저주로 인해 가면을 얼굴에서 벗지 못하고 얼굴에 달라붙어버려 가면과 같은 모습으로 얼굴이 변해 흉측한 요괴가 되어 히에이산에서 쫓겨나 오오에산으로 도망치게 되었다는 이야기이다. 그렇게 도망친 슈텐도지는 악에 물들어 사람들을 죽이고 잡아먹는 오니가 되었다고 한다. 훗날 슈텐도지는 오오에산에 머물며 그 당시 자신과 버금가는 유명세를 떨치던 오니 이바라키도지와 만나 그와 함께 교토 정벌을 목표로 활동하게 되었고, 오오에산을 거점으로 교토에 출몰해서 약탈을 하거나 수많은 사람들을 죽였다고 하며 젊은 귀족이나 부인들을 납치해 시중을 들게 하였는데, 마음에 들지 않거나 인육이 먹고 싶을 때는 가차없이 칼로 베어 죽였고 이들의 신체를 칼로 잘라 생으로도 먹어치웠다고 하며 여자들은 성놀이개로 쓰며 악행을 서슴없이 저질렀다고 한다. 하지만 이런 악행들로 인해 소문이 천황의 귀에까지 들어가게 되었다. 이에 천황은 슈텐도지를 토벌하라는 명령을 내리게 되는데, 당시 헤이안 시대의 무장이자 세이와 겐지의 삼 대 당주 미나모토노 요리미치를 필두로 와타나베노 츠나, 사카타노 킨토키, 우스이 사다미츠, 우라베노 스에타케 총 네 명의 가신과 함께 요리미치와 사천왕이라 불리는 토벌대를 결성하고 슈텐도지를 토벌하기 위해 오오에산으로 향하게 된다. 그들은 수행승으로 변장하여 자신들의 정체를 간파당하지 않기 위해 자신들은 악행을 저지르고 추방당한 승려라고 하며 슈텐도지와 함께하고 싶다고 하며 속임수를 썼는데, 그들이 의심스러웠던 슈텐도지는 귀족 처녀의 피로 담근 술과 인육을 내어주며 떠보았지만 요리미치의 일행은 태연하게 술과 인육을 함께 먹으며 슈텐도지를 안심시켰다고 한다. 잔치가 무르익자 그들은 신편귀독주라는 독주를 슈텐도지와 오니들에게 대접하여 취하게 만들었는데, 어느새 취기가 오른 슈텐도지가 몸을 가늘이지 못하고 쓰러지자 요리미치는 재빠르게 그의 목을 베었다고 한다. 하지만 목이 잘린 후에도 슈텐도지는 속임수를 쓰는 요리미치를 비난하며 목숨이 붙어 있었다 하는데, 숨이 떨어질 때까지 발악하며 요리미치의 머리를 물었으나 쓰고 있던 투구로 인해 목숨을 건질 수 있었다고 하며 끝내 슈텐도지는 목이 베인 채로 죽음을 맞이하게 되었다. 슈텐도지의 목을 베었던 검은 현대에서도 찾아볼 수 있는데, 이 검은 헤이안 시대의 유명한 도공 야스츠나가 만들고 슈텐도지를 베었다는 전설로 인해 도지기리 야스츠나라 불리며 도쿄국립박물관에서 보관되어 국보로 지정되어 있다고 한다. 그리고 슈텐도지가 마셨던 신편귀 독주를 담았다고 하는 사케도쿠리와 잔은 현재 교토 나리아이지라고 하는 절에서 소장 중이라고 전해진다. 그렇다면 슈텐도지와 함께 활동했던 오니 이바라키도지는 어떻게 되었을까? 그는 사천왕 중 한 명인 와타나베 노츠나와 싸우고 있다가 슈텐도지가 요리미치에게 목이 베어 토벌되는 것을 보고 이들과 싸워서 이길 수 없다고 판단하여 츠나에게 팔이 잘리고 도망쳤다고 한다.
이바라키도지는 어떻게 슈텐도지와 함께 활동하게 되었을까? 이바라키도지 또한 오니가 된 이유에 대해 여러 가지 이야기가 있다. 첫 번째는 현재 호쿠리쿠 지방의 에치고국의 설화인데 슈텐도지의 이야기와 비슷하다. 이바라키도지 또한 미소년으로 성장하며 수많은 여성들에게 구혼을 받았고 여성들의 구애가 끊이질 않자 그의 어머니는 그가 걱정이 되어 야이코 신사에 맡기게 되었다. 시간이 지나 어느 날 이바라키도지는 친가로 돌아가게 되었는데 어머니가 행리 안에 숨겨놓은 피로 쓴 연애편지를 발견하였고 연애편지에 묻은 피를 손가락에 묻혀 핥자 저주로 인해 오니가 되어버렸다는 이야기가 있다. 다음 이야기는 일본 효고현의 가와베군의 설화인데 그는 이곳의 토착 부족의 아이였지만 태어날 때부터 송곳니가 나고 머리카락이 길었으며 눈에는 안광이 빛나고 마치 귀신과 같은 모습이었다고 한다. 그리고 어린아이의 힘이 성인들보다 강해서 일족은 이 아이를 두려워한 나머지 이바라키 마을 근처에 버렸는데 이때 슈텐도지가 이바라키도지를 주워 키웠다고 하는 설화가 있다. 이바라키도지는 슈텐도지가 죽는 걸 목격하고 팔이 잘려 도망친 이후 어떤 이야기나 설화 속에서 등장하지 않고 행방이 묘연하다고 전해진다. 그리고 가마쿠라 시대 설화집인 고금저문집에서도 미나모토노 요리미츠와 관련된 오니에 대한 설화가 기록되어 있는데 그 주인공은 키도마루라는 오니이다. 키도마루는 후쿠치야마시 유키하라의 설화에서 슈텐도지가 미나모토노 요리미츠에 의해 토벌당한 뒤 그곳에 붙잡혀있던 여자들이 고향으로 다시 되돌아가는데 그중 한 여자는 정신적으로 이상해져 고향에 돌아가지 못한 채 유키하라라는 마을에서 슈텐도지의 자식을 낳았다고 한다. 그 아이는 이바라키도지와 마찬가지로 태어날 때부터 이빨이 자라나 있었고 점점 자라날수록 힘 또한 장사인데다가 성품마저도 잔인했다고 하며 아버지인 슈텐도지와 같이 악에 물든 오니가 되었다고 한다. 키도마루는 오니가 되고 아버지의 복수를 하기 위해 요리미츠를 노렸다고 하는데 복수를 하기 위해 찾아간 곳에서 요리미츠의 동생 미야모토노 요리노부에게 잡혀버려 뒷간에 속박당한 채 죽음을 기다리는 신세가 되어버렸다고 전해진다. 하지만 그는 묶어둔 쇠사슬을 풀어버리고 달아나 다시 한번 요리미츠의 목숨을 노렸고 요리미츠가 지나가는 길에 소 한 마리를 죽인 뒤 그 안에 숨어 기습을 준비했다고 한다. 하지만 요리미츠는 도망쳐 달아난 키도마루가 소의 안에 숨어있는 걸 간파했고 사천왕 중 한 명인 와타나베 노츠나가 활을 쏘아 소를 맞췄는데 이때 키도마루가 소 안에서 나와 요리미츠를 베려고 달려들었으나 요리미츠는 단칼에 키도마루를 베어 죽였다고 한다. 이처럼 슈텐도지와 이바라키도지 그리고 키도마루의 이야기를 듣다 보면 마치 도적과도 같은 이미지가 연상이 되는데 이는 전편에서 말했다시피 헤이안 시대 당시 귀족과 승려들의 세력이 커지고 정권 부패가 횡했으며 이에 불만을 품은 하급 귀족들의 반란이 일어나고 도적과 무법자들이 불어나던 시기였는데 이때 당시 도적과 무법자들이 마을에 내려와 사람들을 납치해가거나 죽이고 약탈하는 일들이 잦았다고 한다. 이러한 일들로 인해 도적과 무법자 그리고 이민족들에 대한 공포심이 반영된 데다가 불교가 형성하고 금기와 모노노케를 중요히 여겼던 시대의 풍조가 합쳐지면서 지금의 오니의 이야기와 모습들이 만들어지게 되었다고 하며, 요리미츠 사천왕의 이야기 또한 요괴를 퇴치하거나 토벌했다기보다는 조정으로부터 명을 받아 이민족이나 무법자 또는 도적들을 토벌한 기록들이 윤색된 것이라고 바라보고 있다. 오늘의 이야기는 여기까지. 다음 편에서는 현재까지도 이 요괴의 저주가 두려워 도쿄올림픽을 앞두고 제사까지 지내었다고 하는 어떤 일본 요괴에 대해 알아보도록 하자. 오늘의 영상을 재미있게 보았다면 구독과 좋아요를 부탁드리며 알람 설정을 하게 되면 업로드되는 컨텐츠를 더욱더 빠르게 시청할 수 있다.